오늘도 그와 함께 내 몸을 변화시킵니다. 소개합니다. 윤지원 트레이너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재원!
반백살 몸짱 윤지원입니다.
어머, 어머, 세상에.
아, 야, 이거는 처음 보네.
어우, 가슴이 어떻게.
이렇게 쭉 뽑아내죠.
뭐 어떻게, 어머, 세상에.
어우.
등에서 날개가 하나 싹 나오네. 와. 오늘 뭐 어떤 운동을 갖고 왔습니까?
자, 이제 가을철이 돌아오니까 환절기가 또 환절기 되면 면역력이 또 떨어지신 분한테는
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여러 가지 질병들이 많이 찾아오고, 오늘은 코어랑 허리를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인데 데드 버그.
네. 네. Dead bug.
데드 버그.
Dead bug?
데드 버그?
예, 자세를 이제 벌레가 죽은 것처럼 팔과 다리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으실 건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 동작을 했을 때 허리가 뜨면 안 돼요.
네. 네.
아,
허리가 안 뜨게 하려면 허리 눌러줘야 되겠죠.
눌러주고, 아.
아, 그럼 약간 복근에 힘이 들어가네.
예, 눌러주면서 코어에 단련이 되는 거죠. 코어가 강화가 되고, 여기 우리 골반 있는 데 보면 뼈가 두 개가 톡 튀어나온 쪽이 있어요.
예.
왼쪽
예, 예,
예.
오른쪽에.
예, 예.
그 뼈의 위치가 좌우가 맞게끔 해서 허리가 뜨지 않게 골반을 정렬하고, 골반을 정렬하면서 코어를 강화하는 운동이에요.
네, 네. 네, 네.
자, 벌레가 죽은 것처럼 이렇게 딱 자세를 잡고,
아.
네.
일단은 머리도 살짝 떼주는 게 낫죠.
머리는 붙여요? 아, 살짝 떠요?
네.
이렇게 놓는 것보다는 살짝 들어줘야지 복부에 긴장감이 생기고 코어가 단련이 되니까, 이 상태에서 자, 오른쪽 뒤꿈치를 살짝 내렸다가 다시 원위치,
네.
아, 뒤꿈치를
네.
다시 쭉 내렸다가
살짝
닿으면 안 되고.
원위치. 아, 다 해도 돼요.
네.
근데 이 동작을 내려갔을 때 허리가 이렇게 뜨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찍어주는 거죠. 아, 계속 붙인 상태.
허리가 이렇게 뜨면 안 된다는 거예요. 허리가 딱 붙어 있는 상태에서 동작을 하는 동안도 계속 붙어 있어야 돼.
아, 쉽지 않겠는데, 이게. 네.
이렇게 해야지 코어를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네.
그럼 이 동작이 다 이제 왼쪽 오른쪽이 다 되면
네.
아.
이때는 이제 역으로 오른팔과 왼발 이렇게
네. 네.
아, 이 두뇌 회전이 돼야 되겠는데요?
오.
이렇게.
<laughs>
자, 왜냐면 좌우 rotate가 되니까 천천히
네. 네.
찍고 위로 올려주고.
지그시 이렇게 지그시.
네.
자, 다음 동작은 플랭크.
네.
플랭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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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플랭크는 초보자분들이 하시기 되게 힘들어요.
아, 요거.
네.
왜냐하면 코어가 약하신 부분이나 허리가 아프신 부분이 조금 단련이 된 다음에 하는 게 좋거든요.
맞아.
네, 네.
아.
그래서 데드 버그 동작을 먼저 하시고, 데드 버그로 코어랑 조금 골반 정렬을 이제 조금 익숙하게 만든 다음에 이제 플랭크를 할 건데,
아. 네.
네.
자, 플랭크 동작은 일단 하프 플랭크부터 무릎을 이렇게 꿇은 상태에서
네. 아, 무릎을 닫고.
네.
꿇고 이렇게 깍지를 껴서
네.
네.
이렇게 이제 이게 하프 플랭크.
예.
여기서 이제 시작이에요.
아, 반.
네.
그럼 이제 양발을 빼서 이렇게
아.
네.
해서 발끝을 탁 당겨서 종아리가 종아리가 밀리지 않게.
네.
네.
자, 이게 일반 플랭크잖아요.
네.
네.
이때도 엉덩이가 너무 올라가도 안 되고 너무 처져도 안 되고.
그렇죠. 네.
네네네.
그리고 여기 플랭크에서 상체 근력과 코어에 조금 더 레벨을 올리면 이제 돌핀 플랭크.
네. 돌핀.
네.
네.
돌고래가 수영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죠.
오.
와.
다시 천천히 원위치,
어.
아, 큰일 났다, 오늘.
다시 지그시.
야, 오늘 쉽지 않겠다.
오늘 큰일 났다.
아니, 일반 플랭크보다 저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네.
예. 힘들 때 더 엉덩이 올리게 되거든요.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어깨랑 등, 상체 쪽에 있는 이제 근력 운동이 되겠죠?
근데 전
네.
아.
버텨야 되니까 다시 지그시 후
네.
천천히.
내려와서 원위치.
네.
아시겠죠?
네.
세 번째는 이제 V업이라고, V 싯업이라고도 하는데, 복부 운동이 이렇게 상복부부터 중하, 상복부, 하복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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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이 동작은 상체를 많이 드느냐 하체를 많이 드느냐에 따라서 자극 부위가 달라지는데, 일단 허리를 눌러주고 코어를
네. 네.
아, 눌러주고.
잡고 지그시
와. 이거 우리 군대 유격할 때 진짜.
요거 힘들어, 요거 힘들어.
예, 할 수 있는
요거
예.
만큼만,
힘들어요.
군대
일단 할 수 있는 만큼만.
아.
유격할 때 하죠, 유격.
근데 원래대로 제가 하는 거는 이렇게 하겠죠.
아. 그렇게 하겠지. 예, 예.
어.
이렇게 하겠죠.
아.
아.
이렇게 호흡을
예.
어우.
후 하실 수 있는 만큼만 후,
아.
천천히.
이거도 힘들 것 같은데, 이것도.
이게 힘들어요.
예, 예.
후, 이렇게 세 가지.
<clears throat>